다시 돌아왔습니다. 컨버스 unboxing. 저는 메이크원이고요.
저는 춘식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예요.
네.
이쯤 되면은 게스트가 한번 좀 바뀔 만도 한데.
아, 게스트도 있어요?
네, 게스트잖아요.
어, 우리는 진행자죠. 네.
나는 게스트인 줄 알았지. <laughs>
어, 오늘도 엄청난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컨버스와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글리터 거터 컬렉션인데요.
이요.
컨버스는 골프화, 어, 그 프라그먼트 뭐 이런 streetwear뿐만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패션의 이제 하이엔드라고 불리우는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을 계속 발매를 했었죠.
맞습니다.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제이더블유 앤더슨이라고 하면 굉장히 요즘 각광받고 있는 디자이너잖아요. 네.
최근에 또 한국에 방문을 했었어요. 봤는데 훤칠하시더라고요. 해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모두 참석을 해서 꼭 한번 보려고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관계자들? 네네. 네.
박스부터가 일단 굉장히 큼직합니다.
누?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로고가 패턴화되어 있고요.
맞아요.
척 세븐티스 모델과 썬더볼트 모델이 두 가지가 발매가 됐습니다.
네네. 네. 네. 제이더블유 앤더슨이 팝아트에서 영감을 얻어서 나온 컬렉션이다 보니까 빈티지함과 클래식함이 공존하면서 특이한 펄이라고 할 수 있는 소재뿐 아니라 다양한 쉐입들이 전통적으로 이렇게 남성화, 여성화하는 구분지었던 것들을 좀 파괴시킨 것 같아요.
음. 음. 척 세븐티스를 먼저 보면 두 가지 색상이 다 구현이 됩니다.
네.
그 안쪽으로 봤을 땐 또 이렇게, 뒤쪽으로는 또 빨간색 포인트가 있고 tongue 부분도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가운데는 실버로, 뒤쪽은 블루.
그리고 이런 글리터 소재뿐 아니라 이런 캔버스도 헤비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썬더볼트 같은 경우는 컨버스를 대표하는 러닝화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갑피의 블럭형으로 패턴을 주면서 좀 재밌는 부분을 많이 보여준 것 같고요. 디테일을 보시면요, 인솔 같은 부분도 가죽으로 다 되어 있고요. 제이더블유 앤더슨과 컨버스라는 문구 로고가 이렇게 음각이 돼서 고급스럽고요.
음.
바닥 같은 경우도요, 미끄러움 방지가 될 수 있도록 고무가 이렇게 있어서 러닝화라는 아이덴티티를 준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저희가 제이더블유 앤더슨과 컨버스의 글리터 거터 컬렉션을 언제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십이월 십사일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발매를 한다고 하니까요.
음. 네. 와우.
컨버스 홈페이지랑 인스타그램을 예의주시 보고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사랑스러운 춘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메이크원이었고요. 감사합니다.
네. 산타 할아버지는 있을까요?
산타 할아버지를 믿어? 너는?
돈 주면 산타 아닌가? <laughs>